우리 아이 생일, 매년 비슷한 케이크로 끝내고 계신가요? 이번엔 아이가 평생 기억할 케이크를 준비해보세요. 오늘은 팝시클 케이크로 아이를 진짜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 친구들 앞에서 나만의 케이크가 등장하게 하기. 생일 파티의 하이라이트는 케이크가 등장하는 순간이죠. 그때 아이 이름이 새겨진 팝시클 케이크가 등장하면 아이 얼굴엔 나 오늘 진짜 주인공이야 하는 표정이 나오죠. 그 순간은 아이 마음속에 오래 남는 특별한 기억이 돼요. 두 번째 방법, 아이 취향을 이백 퍼센트 반영하기. 요즘 아이들은 자기 취향이 뚜렷하잖아요. 좋아하는 캐릭터, 색깔, 스타일까지 정말 다양하죠. 팝시클 케이크는 디자인 커스터마이징이 자유로워서 아이의 취향을 그대로 담을 수 있어요. 엄마 아빠가 내 마음을 알고 있구나. 그걸 느끼는 순간 아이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주인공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 시선을 사로잡는 비주얼로 놀라움 주기. 솔직히 케이크는 처음 보는 비주얼이에요. 아이스크림처럼 생긴 조각 케이크, 알록달록한 컬러와 반짝이는 데코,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 디자인이 반영된 케이크로 등장하는 순간 아이들과 어른 모두 우와 하고 감탄하게 됩니다. 비주얼로 먼저 감동을 주는 케이크, 그게 바로 팝시클 케이크의 매력이죠. 예쁘기만 한 케이크는 아니에요. 맛도 비주얼만큼 아이들을 만족시켜 줄 거예요. 네 번째 방법. 이름 토퍼로 감정 완성시키기. 누구누구야 생일 축하해. 이 한 줄이 케이크에 꽂히는 순간 그건 단순한 디저트가 아니라 나만을 위한 선물이 됩니다. 토퍼 하나만으로 아이는 사랑받는다는 걸 느껴요. 그 감정이 아이 마음속 자존감을 자라게 합니다. 다섯 번째 방법. 친구들과 함께 나누기. 아이들은 나눠주는 걸 정말 좋아해요. 팝시클 케이크는 조각 형태라 아이들에게 하나씩 건네주기 딱 좋죠. 이거 내 케이크야. 너도 하나 먹어. 너 어떤 디자인 먹고 싶어? 너가 원하는 걸 골라봐. 이 말 한마디가 아이에게는 자랑이고 행복이에요. 친구들이 진짜 멋지다 하고 반응할 때 아이의 마음속엔 자존감이 쑥 자라납니다.
생일은 하루지만 그 하루가 평생 기억될 수도 있어요. 특별한 케이크 하나로 아이를 주인공으로 만들어주고 사랑받는 감정을 오래 간직하게 해주세요. 올해는 팝시클 케이크로 아이에게 진짜 특별했던 생일을 선물해보세요. 우리 아이가 평생 기억에 남을 생일 케이크를 준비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눌러 우리 아이만의 케이크 디자인을 확인해 보세요.